안녕하세요, 수란이에요. 오늘은 겨울에 어울리는 다양한 패턴의 싸개단추와 싸개단추를 활용한 소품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준비물은 싸개단추, 천, 가위, 글루건, 본드, 일자핀, 머리끈, 귀걸이 침입니다. 먼저 싸개단추는 이 두 개가 하나의 세트인데요. 볼록한 윗부분에 아랫면이 쏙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단추를 천과 함께 잡고 충분히 감쌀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각진 면들을 둥글게 잘라서 정리해 줄게요. 동그랗게 자른 천에 볼록한 싸개단추 윗면을 고정하고 안쪽에 글루건을 살짝 묻혀서 천을 고정시켜 줄게요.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고정한 천을 시작으로 싸개단추의 옆면에서 안으로 조금씩, 그리고 최대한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힘을 줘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천을 다 감싼 후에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정이 된답니다. 풀어지기 전에 얼른 가장자리에 글루건을 바르고 단추 아랫면을 붙여주면 짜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든 싸개단추로 소품을 만들 거니까 준비한 일자침에 젤 타입의 본드를 바르고 싸개단추 아랫면에 붙여주면 브로치 완성! 귀걸이침은 단추 중앙보다 살짝 가장자리에 치우치게 붙여줘야 꼈을 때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머리끈입니다. 금속 부분을 단추와 붙여주면 머리끈에 귀여운 포인트가 생긴답니다. 엄청 쉽죠? 이렇게 만든 소품들은 일상생활 곳곳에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저는 요즘 유행하는 호피무늬 천을 이용해서 귀걸이도 만들어보고 좋아하는 모자에 이렇게 아까 만들어본 브로치 두 개를 달아서 써보았어요. 오늘 만들어본 세 가지 외에도 정말 정말 다양하게 무엇으로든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싸개단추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올겨울 내가 좋아하는 색, 패턴, 소재를 이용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 또 같이 만들어요. 안녕!